다시 일 번 문제를 보세요. 갑은 을로부터 토지를 구입하기로 하였는데 뭔가 때문에 정식의 매매 계약을 통해서 자기가 뭐 매수인으로서 이전 등기를 받으면 되는데 세금 등의 문제 때문에 소송을 통해서 승소를 해서 이것을 갖다가 되찾는 식으로 해서 자기가 소유권자가 되고자 하는 것으로 짜고서 소송을 내서 그렇게 되니까 뭐야? 원래 실제 분쟁이 있었던 건 아니야. 원래는 뭐 예컨대 정식으로 그냥 샀으니까 자기가 순수하게 그냥 매수인으로 등기를 하면 되는데 이것을 상황적으로 소송을 통해서 소유권을 되찾는 식으로 해서 매도인을 피고로 삼아서 매수인의 입장에서 소송을 내고, 그럼 소송에서 매도인이 어떻게 해주겠어? 인정해주는 식으로 귀착되면서 매수인인 원고가 승소하는 식으로 소유권을 이제 하는, 이, 이전 등기를 받는 이런 식으로 하는 각본에 의해서 소송을 진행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피고 측이 해줬어. 근데 실은 피고 측이 자기가 남의 물건 갖고 있다가 돌려주는 게 아니라 매매계약 대금에 의해서 받는 것으로 실제 소송 바깥에서는 있었던 것인데, 그것을 하다가 소송에서 이렇게 해줬고 하는데 이 매매대금을 제대로 안 주는 거야. 그러면 자기네는 이, 이렇게 넘겨주면 안 되는 거였지, 피고 측에서는. 그러니까 지금 항소심까지 펼치면서, 항소심 펼치면서 거기에 하나 요 쟁점은 여기서는 묻지 않는데 그 대금이 왔었어야 되고 이쪽은 이전 등기를 해줘야 되는 것인데, 그 피고로 몰린 매도인 측에서, 매도인 측에서 피고로 몰린 측에서 그 계약했던 아버지가 죽고 현재 시점은 아들이 그런 것에 대해서 떠맡고 있는데 이 소송에서 인정해줬던 것을 뒤집고 싶어. 그래서 이 소송에서 결국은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을 매수인이 냈지. 매수인의 입장에서 소송을 통해서 자기가 원래 자기 거였으니까 진정한 명의를 이제 회복하겠다는 취지로 매도인을 상대로 피고로 해서 소송을 내서 어, 소송에서 을측은 갑이 주장하는 청구 원인 사실을 자백하여 갑의 청구를 인용하는 제일 심 판결이 내려졌는데, 일 심 변론 종결 뒤에 사망한 이제 갑의 상속인 병 등에서 자기 어, 피고 측 매수인의 아버지가 죽은 게 아니라 아, 매도인의 아버지가 죽은 게 아니라 매수인의 입장에서 돈을 치르겠다고 했던 사람이 죽고 그 아들은 그런 것을 모르겠다는 취지로 지금 대금을 순수히 이행을 안 하니까 이제 문제가 불거진 거네. 이해되겠죠? 상황은, 문제 상황은. 그래서 문제가 불거졌으니까 이쪽 매도인 측의 입장에서는 그렇다면 내가 이 소송에서 그렇게 인정, 순수하게 인정해주고 이런, 이런, 이런 각본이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것이다라고 해서 이제 와서는 그 이제 그렇게 말해줬던 거. 자기네가 지금 어, 인정해줬던 토지 소유권 이전 청구 소송에서 청구 원인, 그쪽에 소유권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의 요건 사실은 뭐예요? 아까 매매계약 소비대차에 있어서 요건 사실 얘기해줬는데 지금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은 원래 내가 소유자였는데 지금 현재 누구에게 소유권이 가 있는 거예요? 그 피고로 지목된 그쪽에 가 있고 그 피고한테 가게 된 그 상황이 무효예요. 예컨대 거기서 뭔가 어? 무효적인 사유로 넘겨갔어요. 뭐 무권대리인을 통해서 뭐 사기쳐서 가져갔다든지 이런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찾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소유인 사실과 그쪽이 지금 이전 등기 갖고 있는 사실인데 이제 그때 또 하나 다른 쪽에서 자주 묻는 것은 그 이전 등기 청구권에 있어서의 등기가 추정되니까 과연 누가 입증 책임 이런 걸 하느냐가 문제가 항상 물어봐요. 등기의 추정력 때문에. 하여튼 내가 무효 사유가 있다라는 것을 주장을 해야 돼요. 내 입장에서 찾으려는 사람. 근데 지금 아까는 소송에 있어서 어떤 각본상 소송이니까 그쪽이 인정을 해줬어요. 무효 사유가 인정해줬는데 지금 와서 돈이 안 들어오니까 나 그럼 못 해주겠다라고 지금 번복하려고 하는 건데 그 지금 원고 측 아버지가 죽고 아들이 나 몰라라 하고 있고 소송 상태에서 지금 그렇게 되니까 항소를 해서 이제 그것을 다투려고 해요. 일 심과 항소심의 관계는 어때요, 지금? 이것도 여기서 쟁점은 아닌데 일 심과 이 심은 속심이라는 구조를 가져요. 저번 때, 저번 시간에 일 심, 이 심, 삼 심 얘기했는데 일 심과 이 심과 삼 심에서 사실적인 심리와 법률적인 심리가 이루어지고 대법원 단계에서 이제 사실적인 심리는 더 이상 원칙적으로 않는 거고 법률적인 심리만 하는데 일 심과 이 심의 관계는 사실적인 심리와 법률적인 이 사실관계의 확정과 법률의 해석 적용이 계속 어우러져서 이제 심리가 되는 것인데 이 일 심과 이 심은 속심이라고 그래요. 속, 연속된 거예요. 연속. 일 심과 이 심은 일단 분절, 단절상 판결로 일 심 판결로 한번 단절은 시켰지만 항소가 된다면 일 심이 항소심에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확정이 차단된다라고 그래요. 일 심만으로 더 이상 항소가 안 되면 확정이 되는 거예요. 일 심이 확정이 되는 건데 항소가 되면 일 심이 확정이 차단돼요. 그 다음에 항소가 되면 이심 된다는 표현을 써요. 그때 이심은 숫자 이가 아니라 이, 이사한다, 움직인다의 이심이에요. 그러니까 항소 내지는 상소의 효력의 두 가지 제목적인 효력은 첫 번째, 확정이 차단된다. 두 번째, 이심한다. 다 이게 시, 다시 심판받기 위해서 이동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상소 제기의 효력은 일. 확정 차단의 효력이 생긴다. 이. 이심의 효력이 생긴다는데 일 심과 이 심은 그런 속심적인 거예요. 그래서 항소심에서 자백을 이제 철회한다라는 것은 시기적으로는 일단은 뭐 가능한 상황이에요. 상황은. 일 심으로 끝났기 때문에 일 심에서 결론 난 걸 지금 와서 자백을 치, 철회한다라는 것은 일 심이 뭐 결론이 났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된다. 이런 논리 때문에 안 된다 된다는 아니라는 거죠. 시점상은 가능해요. 뭔가 뭐 일 심의 판결이 났기 때문에 이제는 하면 안 된다, 이건 아닌 거예요. 가능은 해요. 속, 속심으로 확정이 차단되고 이심이 됐으니까 계속 끊임없이 공방이 속 연속돼서 펼쳐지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둘 것은 원래 원고였던 아버지가 죽고 아들이 됐으니까 소송상으로 이게 수계가 돼요. 아들로 당사자가 이어져요. 수계가 돼요. 그래서 당사자가 승계가 돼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 그런 건 요 쟁점으로 묻고 있는 건 아니고, 그 반대편 피고에서 애초에 청구원인 사실로서 자기네가 등기 왔던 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해 준 사실을 번복하려고 하는데 이게 번복이 되겠느냐인데, 어떤 상황 때문에 번복하려는 건지는 지금 상황적으로 다 얘기하고 있죠. 원래 소송 바깥에서 매매 같은 뭐 뭔 거로 해서 제대로 된 것이고 그것에 따라서 하면 되는데 뭔가 또 이면의 목적이 있어서 이렇게 소송적인 방법을 취하려고 했다라는 것이 지금 엉클어졌으니까 나 그럼 인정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실제 진실에 반하고 착오에 의한 경우에 자백의 취소에 관한 이백팔십팔 조의 불유증 사실에 대한 이백팔십팔 조의 본문에 있어서 자백된 사실은 이제 증명할 필요가 없다라는데, 그 단서에 보면 이게 진실에 반하고 착오에 기한 경우라면 취소할 수 있는 단서 규정은 있어요. 한정적으로 그렇게는 인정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변론주의의 아까 첫 번째 명제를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변론주의의 두 번째 명제가 뭐냐면 자백의 구속력이에요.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실체법의 민상법상의 사적 자치가 그대로 소송법에서도 반영돼서 실체법적인 어떤 권리 의무를 형성하는 그 법률 관계에 있어서의 사적 자치가 소송법에서도 그대로 반영돼서 그런 권리관계에 오케이를 해주면 그대로 법원도 구속받아서 함부로 자백에 대해서 법원도 개입하지 아니한 채 그대로 사실 인정의 기초로 해야 한다라는 게 변론주의 두 번째 명제예요. 자백의 구속력이라고 그래요. 사적 자치의 실체법에서 나오는 원리예요. 그러니까 형사소송과 달리 함부로 자백하면 나중에 아니다 이런 말 할 수가 없어요. 형사소송은 오히려 자백만으로는 사실인정, 유죄의 증거로 쓸 수 없다라는 원리가 작동함에 대해서 이 민사소송에 있어서는 자백돼버리면 그대로 사실인정의 기초가 되는데, 다만 그게 진실에 반하고 착오에 기한 경우에 한해서 취소 철회를 할 수 있다는데, 그럼 여러분이 민법에서 동기의 착오 이런 거 배웠듯이 요 경우에는 진실에 반하긴 하는데, 진실에 반하긴 하죠. 왜냐하면 지금 트릭적으로 이렇게 쓰는 거니까 실제의 상황과는 다른 건 맞는데, 이게 그럼 착오에 기한 경우냐? 알고 한 거잖아요. 자기네가 처음에 알고 했지 착오에 기한 건 아니란 말이죠. 진실에 반한 거는 뭐 그렇다고 해줄 수는 있는데, 이건 이런 생각적으로는 그런 의도 때문에 했다가 그런 의도가 뒤틀어져서 아니다라고 하고 있는 거지, 이게 동기적인 면에서는 뭔가 엉클어진 게 있지만 이게 그런 의미의 우리가 착오는 이 여기서 말하는 착오로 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진실에 반하고, 진실에 반하고라는 and예요. 이것도 자주 물어봐요. 이런 거가 뭐 객관식 질문에서 항상 물어봐요. 진실에 반하거나 착오가 있었으면 취소할 수 있다라면 틀린 지문 맞는 지문.
틀린 지문 맞는 지문. 진실에 반하거나 착오에 기한 경우는 자백을 취소할 수 있다. 틀려. 왜, 왜 틀려요? 그건? 진실에 반하고 and 착오에 기한 경우가 두 개가 다 결합되어야지 어느 하나 충족되면 안 된다. 애가 자주 묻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이 경우는 진실에 반한다고는 할 수는 있겠지만 착오 부분에서는 조금 뭐 그렇단데, 그럼 내가 여러분 이제 그렇게 하고 끝나면 돼요. 근데 이게 이론적으로는 나 같은 사람 교수니까 이론적이면 이 피고 그러면 봐봐요 이제 그럼 그렇게 해서 지금, 지금 취소 못해요. 돈 안 들어가지고 억울한데 피고 입장에서는 취소 못한다고 다시 이거 아니다. 그, 그, 이, 이, 내가 그때는 이런 거 해준다고 해서 해줬는데 지금 보니까 아니니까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못한다고 하는데 억울해 안 억울해? 물론 원고 입장에서는 지금 뭐 그 논리에 의해서 되면 더 심플하고 상쾌하죠. 근데 피고 입장에서는 어때? 피고 입장에서는. 네 승범 네가 피고라고 해봐. 그렇게 돈 준다고 했는데 지금 안 주고서 지금 이렇게 가지고 소송에서 소송대로 뺏기고 돈은 안 들어오고 한판 뭐 억울하지. 억울하니까 뭐 소송에서는 전면소송 안 된다고 했으니까 안 되는 끝나고 가서 그냥 생으로 땡깡 부려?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 어, 피고, 니들이 피고가 돼보란 말이야. 네가 피고 측 변호사가 돼보란 말이야. 이 경우에. 아, 뭐 교과서 보니까 모든 교과서 그렇게 쓰였다 라고 할 거야. 피고가 억울하다는데. 그러니까 나처럼 그렇게 좋아하네. 가서 땡깡 부려라 할 수 없다. 이래? 어? 석궁 들고 가라 그래? 어떻게, 어떻게 조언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어? 통정의 표시라니. 어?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 논리가 필요해요. 민법에서의 그런 의사표시의 흠결이 소송법적인 행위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느냐의 그런 논점으로 가. 여러분이 실체법에서의 의사표시 흠결이 여러분이 민법상의 법률행위와 그거에 대신되는 게 소송법상의 소송행위인데 그 소송행위에 있어서의 이 의사표시의 흠을 그대로 소송법적인 측면에서 끌어다가 취소 무효시킬 수 있느냐를 배웠어? 안 배웠어? 일 학기 때. 금시초문? 금시초문? 색인 찾아봐. 일 학기 범위에 있어. 내 소관 아니야. 아, 일 학기가 아니라 지금 일 학기인데 일에 있었어. 그래 안 그래? 그 논리를 혹시 쓰려면 쓸 수는 있지. 여러분한테는 지금 그러니까 내가 항상 질문은 뭐야? 생으로 막 이렇게 심오한 이론 갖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소박하게 생각해. 그냥 피고 내지 피고 측 변호사고 생각해봐. 그냥 수긍할 거야? 교과서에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수긍할 거야? 그런 거를 하는 게 나이고 그런 거를 해줘야지 변호사로서 우수한 변호사가 되는 거지. 남들 소송 뭐 구십 퍼센트 뻔한 거 그 흔한 변호사들 중에 자기한테 왜 와? 그런 거를 특이하게 해주면 오겠지만 실제 소송은 누가 뭐 칠십 퍼센트는 누구야? 아무나 변호사 없어도 브로커성으로도 하기도 하는데 뭐 이렇게 찾아오겠어. 뻔한 거면. 뻔한 거를 뒤집으면서 막 해야지.
판례가 그렇다고 좌초될 거야? 판례가 그런데 시험에서 쓸 때는 판례대로 쓰고 결론은 끝이지만 끊임없이, 아니 억울하지 않으면 괜찮아. 지금 뭐 순범한테 억울하지 않냐니까 뭐 억울하지 않는데요 이러면 내가 할, 할 말은 없지. 응? 어, 억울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 피고가. 뭔가 개발을 해야 되잖아. 자백의 취소 철회를 진실에 반하고 착오에 근거한다라는 정도 말고 뭔가 이런 상황에서는 자백의 취소 철회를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막 하는 거야. 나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공부상으로는 할 필요 없어. 근데 나만 그런 생각을 한 것을 여기에 써놨어. 책에 한번 찬찬히 읽어봐. 얼마나 훌륭한 의견인가. 응? 응? 잘 봐, 거기 써있어. 자백 취소 철회를 못하게 하는 것은 변론주의에서 나오는 거야. 변론주의는 뭐야? 자기 책임이라는 그 실체법에 거기서 오는 거야. 근데 이 케이스는 자기가 인정함에 있어서 물론 그러니까 안 된다라는 게 일반적인데 뭔가 이 상황적으로 반드시 이 피고가 책임지어서 뒤, 뒤늦게 번복하면 안 된다라고 할 만한 것이냐 아니냐 이런 생각을 추가적으로 해보는 거야. 추가적으로. 응? 그렇게 하면 이제 민사소송법이 재밌어지는 거야. 그렇게 민사법이 재밌어지면 나같이 되는 거니까 어, 그런 거 원하는 사람은 이렇게 교수요원 되면 좋잖아. 교수가 더 좋은 거 아닌지는 몰라. <laughs> 하여튼 그건 장담 못 해주는데 그런 거가 재밌어진다는 거야. 민사법이 가장 법 중에 기술적이고 좀 재미없는 무미건조하지만 그렇지 않다니까. 재미있게 하면 할 수 있다니까. 어? 그게 그럼 무슨 시험하고 관계없는 왜 자꾸 그런 거 시키냐. 그렇게 해야지 좋은 변호사가 된다니까. 어? 그 다음에 이게 안 외워도 되고 교과서적으로 탁 나열된 거는 암기와 그 다음에 이해가 누적돼서 될 수밖에 없어, 시험은. 근데 그걸 생으로 암기만으로 하면 너무 피곤해. 이해와 암기가 이렇게 축적되는데 그 이해 과정이 그러니까 시간 낭비가 아니라는 거야. 결론적으로는 그런 생각하면서 한 게 결론적으로는 시간 낭비가 아니라는 거야. 그냥 단순 암기적으로 공식적으로 하는 것보다. 다시 돌아와서 이 경우에 그 피고 입장에서의 안타까움을 생각해라. 나의 민사소송법 세계는 당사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이거야. 여러분은 이제 민사실무니까 다 뭐 사법연수원 판사 위주의 그건데 아니야. 이제 여러분 변호사가 될 거 아니야. 당사자 입장에서 당사자의 절차 보장 이런 법원의 주도적인 것에서 탈피하고 당사자 입장에서 법원이 법원이 판결이 그러니까 그렇다.
물론 현실적 문제에서는 그렇게 결론이 나지. 그렇지만 끊임없이 당사자 입장에서 보란 말이야. 그런 거야. 그치? 그렇지? 그렇게 해서 지금 자백의 구속력에 대한 교과서 얘기는 내가 거의 한마디도 안 했어. 안 했지만 느낌으로 받아들여봐. 그 다음에 교과서 읽어봐. 어? 그렇게 하란 말이야. 그걸 속에서 막 읽고 하면 읽을 때 알고 책 덮으면 잊어버리고 그러지. 지금 오늘 한 얘기가 막 거의 잡담 반이고 그 다음에 얼렁뚱땅 얘기가 반이고 실제 얘기 한마디도 안 한 것 같은데 어마어마한 얘기를 한 거야 지금. 그래서 육 다시 일도 다 못하고 끝난 것 같지만 실은 또 민사소송법 다 얘기를 오늘 한 거야 또. 어? 어거지 어거지? 어거, 어거지인 듯한 웃음을 짓지 마. 다 못해서 미안해. 다음 시간에 다시 하도록 할게. 미안. 시간 때문에. 왜냐면 난 더 해도 되는데 여러분이 또 더 하니까 그 강의 평가에 교수님 시간을 잘 안 지키셨나 이런 항목인데 보통 그거의 의무는 뭐 땡땡이 까고 늦게 오고 이런 거 때문에 하라고 했더니 거기 보니까 너무 오버해서 한 거를 다 점수를 일 점, 이 점 줬더라고. 그 일 점이 좋은 점수 아니었었어요. 그때 오 점 줘야 되는데 왜 그런 데다 일 점을 줘서 더 못하게 해. 응. 수고했어요.